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목진석 구단입니다. 오늘 난양배 결승 일 국 신진서 구단과 왕싱하오 구단의 대국이 있었습니다. 정말 기대되는 한 판이었고 또 신진서 구단보다 네 살이나 어린 기사와 세계대회 결승을 둔다는 점에서 굉장히 의미 있고 신진서 선수 입장에서는 좀 부담이 있을 수도 있는 한 판이었는데 오늘 초반부터 재미있는 바둑이 펼쳐졌습니다. 내용을 간단히 총평으로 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진서 구단의 백 번으로 출발을 했고요. 초반 출, 그 출발은 서로 굳히면서 약간 모양 바둑이 등장을 했고, 어, 최근에 많이 나오는 삼삼 정석이나 또 인공지능으로 연구가 된 형태가 아니라 아예 새로운 형태의 포석이 출발이 됐기 때문에, 어, 오히려 서로 두기가 좀 어려웠던 바둑 같아요. 초반 포석은 왕싱하오가 왕싱하오의 여러 가지 장점이 좀 잘 드러났습니다. 이 장면에서도 부분적으로 행마가 어려우니까 손 빼고 큰 자리를 차지한 것 아주 좋은 판단이었고, 이렇게 큰 자리를 차지하면서 어려운 곳은 상대에게 넘기고 또 포석의 큰 자리를 차지하는 좋은 판단력을 보여주었고요. 백도 하변에 침투를 하면서 이제 여기서 이제 흑이 움직였죠. 이때 이쪽을 이제 늘었을 때 여길 는 것도 굉장히 좋은 판단력이었습니다. 이걸 백이 뚫으면 같이 뚫어서 흑이 안정이 되기 때문에 실전에 백이 붙여서 변화가 일어나긴 했지만 흑이 약했던 돌이 쭉 뻗어나오면서 강한 돌이 되어서는 약간 흑이 득점을 올렸고요. 여기서도 냉정하게 참은 수, 또 중앙의 행마에 이어서 이 수에 대해서 바로 응수하지 않고 또 좌변으로 손을 돌린 수도 흑이 좋은 판단을 했죠. 귀를 이렇게 도려내면서 살아서는 흑이 득점을 올렸습니다. 이래서는, 어, 흑이 두기 편한 포석이 됐고요. 여기까지 이제 포석이가 마무리가 됐는데 이때까지는 왕싱하오가 아주 잘 두면서 큰 차이는 아닙니다만 일곱 집 반 덤의 부담을 이겨내고 오히려 흑의 승률이 육십 퍼센트 이상 되는 국면이 됐습니다. 여기서부터 이제 왕싱하오의 좀 작전이, 어, 어긋나기 시작했는데 이때는 사실 백을 연결시켜주고 하변 쪽으로 손을 돌렸으면 장기전이지만 흑이 나쁘지 않았다. 그런데 이제 공격적으로 선택을 하면서 여기서부터 몸싸움이 일어났는데 이때부터 신진서 선수의 장점이 발휘가 됩니다. 여기서도 장고를 통해서 이 두 점을 단수 친수가 아주 좋았고요. 그러나 여기서 바로 왕싱하오의 첫 번째, 이 바둑에서의 첫 번째 문제수가 등장을 하는데 이때 날일자 간수로는 그냥 바로 이 자리를 밀어서 그 다음에 또 바로 젖혀서 실리를 차지를 했으면 흑이 계속해서 앞서 나가는 국면이었는데 여기를 늦추는 바람에 백이 어렵지 않게 투수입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여기서도 정확하게 신진서 선수가 수읽기를 해내면서 이쪽을 끊어서는 어, 백이 살 수가 있는 형태가 됐고요. 사실 이때 백의 입장에서는 뭐 붙이고 끝낸다든지 좀 더 복잡하게 어, 이끌어 갔으면 조금 더 앞설 수 있었지만 이때는 좀 신진서 선수가 괜찮아졌다, 살기만 해도 괜찮다라고 판단을 하고 쉬운 변화를 선택해서 흑도 조금 풀렸습니다. 이래서는 어, 백이 약간 앞선 가운데 중반전 이제 마지막 하변 승부처를 맞이하게 되겠는데 여기서 왕싱하오의 두 번째 문제수가 나옵니다. 여기를 건드린 것이 긁어부스럼이 됐고요. 신진서 선수가 날카롭게 이 한 점을 끌어잡았는데 사실 끊고 그냥 한 점 따냈더라면 조금 더 좋았을 텐데 이렇게 되면서 결국은 정리가 됐고 마지막 승부처가 하변으로 옮겨, 옮겨져 갔습니다. 한 칸을 띄어서, 아, 날일자를 두어서 이쪽이 승부처가 됐고요. 여기서도 여기를 붙인 수, 젖힌 수 다 정확하게 두면서 하변을 일선으로 넘고 귀살이 맛을 남겨둔 다음에 이렇게 한 칸 뛰어서는 여전히 백이 근소하게 앞서 나가는 국면입니다. 한 번도 이제 역전을 허용하진 않았지만 여기서 흑도 마지막으로 버틸 수 있는 이제 수가 지금 붙인 수가 이제 패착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이 수로는 여기를 단수치고 이렇게 씌워서 백이 넘어간다면 이쪽으로 넓혀서 중앙을 크게 잡았으면 미세한 승부로 이끌고, 이끌어갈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두었으면 어, 역전은 아니지만 백도 굉장히 마지막까지 힘든 끝내기 싸움을 했을 거고 또 백이 그것이 싫어서 중앙 쪽으로 둔다면 이거는 이제 또 다른 끝내기 싸움이 아니라 또 다른 수읽기 싸움으로 대마가 잡히느냐 사느냐 이런 어려운 싸움이 됐을 텐데요. 실전에는 이 변화를 놓치고 붙인 수가 어 약간 무리수, 무리스러운 수였다 보니까 신진서 선수가 여기서 정확하게 여기서부터는 단 한 수도 실수하지 않고 정확하게 응징해 갑니다. 붙인 수도 인공지능의 추천수에는 없었지만 아주 깔끔하게 끝내는 수였어요. 여기를 막아서 흑의 삶을 강요를 하고요. 단수치고 이으니까 부분적으로는 흑이 여기서 살 수는 있습니다. 여기서 여기를 나가고 가만히 이으면 백의 약점이 있기 때문에 지키고 흑이 살 수는 있었어요. 대마는 삽니다. 다만 이렇게 되는 것은 자, 백이 사로 이쪽으로 바뀌었네요. 이렇게 두고 대마는 살지만 이거는 백이 아무것도 안 하고 하변을 건너가는 순간 반면 승부이기 때문에 어, 흑의 입장에서는 그냥 눈 뜨고 반면 승부로 지느니 마지막에 이제 흔들어 보자라는 심정으로 여기를 막아서 버텨봤지만 가만히 막으니까 오히려 사활에 악영향, 악영향을 끼치면서 전체 대마가 위험해지자 여기서 돌을 걷었는데, 전체적으로는 우변 쪽에서의 그 신진서 선수가 우변 쪽에서 그 수습을 성공한 이후로는 한 번도 우세를 내주지 않고 또 완벽하게 마지막 부분에서도 완벽한 수읽기로 마무리를 하면서 기분 좋은 승리를 거둔 한 판이고요. 왕싱하오도 끈적끈적하게 어, 결정타를 내주지 않고 계속 버텨갔지만 역전시키지, 재역전을 시키지는 못하고 일 국은 신진서 선수가 이렇게 백 번으로 승부를 가져가게 됐습니다. 일 국을 승리를 했기 때문에 굉장히 편한 마음으로 이 국을 맞이를 할 수가 있겠고요. 이 국은 흑번이기 때문에 조금 더 저, 어, 준비를 잘 해서 이 국에서 우승컵을 차지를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 국 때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